주민이 함께 그려나가는 우리 마을 이야기, 송악면 주민자치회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송악면 주민자치회는 주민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환경, 복지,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송악을 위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마을이재 발굴 워크숍, 선진지 견학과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시야와 지혜를 쌓아갑니다. 우리의 활동이 모여 송악은 더 즐겁고 살기 좋은 마을로 나아갑니다. 주민의 바람을 담은 26년 사업이재 후보들입니다.
송악 지역의 교육과 문화를 활발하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좋은 교육과 좋은 문화가 어우러지는 송악이 될 수 있게 우리는 계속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교육문화분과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획분과는 다른 과보다 참 단합도 잘 되고 너무 재미나게 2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우리 다음 기수에 넘겨줄 때도 좋은 마음으로 넘길 것을 다 같이 기원하면서 기획분과 화이팅! 화이팅!
마을마다 필요한 것들을 찾으시느라고 매번 애를 쓰시죠?
네.
무엇을 채워야 되는지 고민하시죠?
네.
이장님들도 계시고 부녀회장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마을을 위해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우리 사회복지 어벤져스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송악면 사회복지는 누가?
우리가!
우리는 송악면 주민자치회 환경안전분과입니다.
우리는 청정송악
안전한 송악을 주민 여러분과
만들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환경은 더 깨끗하게,
노력합니다.
안전은 더
든든하게,
환경안전분과와
함께해요.
송악면 주민자치회는 주민 스스로가 마을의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마을의 자치조직입니다. 우리 마을의 현재와 미래를 같이 할 여러분의 참여가 꼭 필요합니다. 송악면 주민자치 화이팅!
오늘 여기에 주민총회 참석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주민자치가 더 발전하고 좋은 주민자치가 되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할 것 같고요. 또 지금까지 우리가 해온 여러 가지 사업을 더 나은 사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민들이 많이 성원해 주기 바랍니다.
올해 주민총회는 주민이 송악면의 미래를 그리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총회를 준비했습니다. 주민자치위원들은 우리 송악면에 주민들을 위해서 손과 발이 돼서 또 주민들의 가려운 것을 긁어주자는 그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송악 우리 주민들, 우리 면민들 화이팅 하십시오.